겨울에게 말을 건네다. 한귀석. 줄다름치듯 가슴이 돌진한다. 내가 꿈꾸던 삶. 무엇인지 모를 상상력이 내 가슴이다. 어제도 오늘도 시간은 한 곳을 주시하고 애써 감추듯 눈시울을 적신다. 길이를 알 수 없는 공간도 그 안에 있고 내 안의 공간 또한 그 안에 있다. 뚜렷하게 느껴가는 것은 온통 품어있는 향취들로 취해만 가고 한 선율 속에 등을 기대고 가슴도 기대어 본다. 귓가를 스칠 듯한 노크가 겨울도 봄도 가을도 여름도 포옹한다. 겨울도 봄도 그대의 것. 그 안에서 싹 틔우고 꽃 피우리라. 영원히라 말하며.